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 더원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상업적 가치가 매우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더원빌딩은 대지면적 233평, 연면적 1240평의 규모를 자랑하는 대형 상가 건물입니다. 지하 2층, 지상 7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다양한 상업활동이 가능합니다. 이 건물은 특히 항아리 상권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람들의 유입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상권의 중심에서 더욱 높은 비즈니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원빌딩은 남쪽을 향한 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자리는 특히 시인성이 매우 뛰어나며 건물 앞에는 버스 정류장과 횡단보도가 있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상가의 가시성과 접근성이 모두 탁월합니다. 현재 이곳 6층에는 속편한 조내과가 입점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의료시설은 지역 주민들의 편의성을 높이며 상가에 더욱 많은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원빌딩은 에듀타운 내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앞으로 학원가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미 상가 주변에는 22,000 가구가 밀집해 있으며 9개의 학교가 둘러싸고 있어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인프라는 상가 주변에 높은 인구 밀집을 유지하게 만들며 반경 1km 안에 대부분의 편의시설과 상권이 모여 있어 사업을 운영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학원, 병원, 프랜차이즈 등 유흥시설과 거리가 있는 업종이 좋으며 시인성이 좋은 건물의 위치로 외부 광고 효과를 원하는 미용실이나 레스토랑 업종도 좋은 선택입니다. 더원빌딩은 평택 고덕동에서 가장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춘 상가 건물입니다. 주변 상권과 학군, 유동인구까지 모든 요소가 사업의 성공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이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아보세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